나 항상 그대 곁에 머물겠어. 말아요.
아, 근데 진짜 이건
불어오는 차가운 바람 속에 그대 외로워 울지마. 에이!
난 항상 그대
그 곁에 머물겠어. 그녀요.
Yeah, baby.
야, baby.
그 불어오는 차가운 바람 속에 그대 외로워 울지 마.
나 항상 그대를
나 항상 그대
곁에 머물겠어. <laughs> 아니야, 이거 컷, 컷, 컷. 야, 와봐요, 와봐, 와봐. 아니야, 빨리. 어디 갔어, 빨리. 죽어. 빨리 죽어. 빨리 죽어, 빨리 죽어, 빨리 죽어. 아, 죽었어, 죽었어.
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, 때리지 마. 아니, 존나 아파.
빨리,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. 뺏지 말고 빨리 와.